25년 11월 12일입니다. 여기는 해발 1100m 구름위의 땅 강릉 안반데기 관광농원의 저녁 노을입니다. 풍차와 노을이 불타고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마을 한번 보여드려요. 여기는 병풍대기라는 곳입니다. 병풍을 세워놓은 듯한 그런 밭이 있습니다. 안반데기 관광농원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. 요즘은 다들 내려가시고 저만 여기 있습니다. 자, 이 노을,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제가 촬영합니다. 자, 노을, 붉게 타드는 노을입니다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멋지죠? 자, 이상 강릉 안반데기 관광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